네, 안녕하세요. 롱숏입니다. 오늘은 차트 분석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. 여전히 이 박스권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차트가 재미가 없어요. 거의 심정지 수준이라서 일단은 큰 매물대는 이쪽에 있는 거고, 현재 이제 이 4시간 봉 이평도 그렇고 이평들도 모이고 이제 이 상승에 대해서 충분한 1대1 이상의 비율로 이제 기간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곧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스탑 로스 걸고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지금은 좀 작은 봉, 5분 봉에서 카운팅을 한번 해보면 일단 여기서 명확한 ABC가 한 게 보이죠? 이 박스권에서. 그리고 여기서 또 어제 큰 하락을 한번 줬었습니다. 여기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하락을 줬고, 그래서 현재 피보나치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네, 현재 피보나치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ABC로 786까지, ABC로 786까지 상승을 줬고, 현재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. 좀 이 구간에서 계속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올라갔었고, 이 구간에서 그래서 이 구간까지 786으로 상승을 주면서 이 매물을 충분히 덜어주지 않았냐 생각을 하고 있고, 지지받아야 되는 이 구간, 거래량이 많이 터진 이 부분에서 지금 지지가 잘 나왔습니다. 여기서도 거래량이 튀어주면서 지지가 잘 나왔고, 그래서 이 구간을 좀 중요하게 보고 있고, 일단은 이 786까지 상승을 준 이후에 382까지 눌림이 나왔기 때문에 지지를 잘 받은 상태여서 상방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졌다고 보고 있습니다. 높아졌다 보고 있고, 그렇지만 아직 여전히 박스권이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올라간 파동을 보면 이렇게 ABC 형태로 올라갔습니다. ABC 형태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또 이렇게 빠질 수가 있겠죠. 빠지는 흐름도 있기 때문에 또 이 구간을 깨게 되면은 저 구간이 또 15분봉에서 보면 계속 지켜주던 구간입니다. 그래서 이 넥라인을 깨게 되면은 좀 방향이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. 왜냐하면 그만큼 기간 조정을 줬기 때문에, 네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하락은 이 236 구간, 236 구간을 깨면 그때는 롱에 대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. 42.6K 이 구간을 깨면은 이제 하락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, 현재는 ABC가 위로 나왔고 눌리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눌림이 예쁘게 나와줬기 때문에 고점을 뚫는 무빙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나오는 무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 구간을 깨기 전까지는 롱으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 위로 ABC가 나와서 좀 진입하기는 좀 애매한 상황인 것 같아요. 네, 오늘 뭐 차트가 재미가 없어서 간단하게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